킥스 내밀만 했는데 안 내미네. 아, 씨, 마운트가 바로 안 들어가네. 맞을만 하지 않았나? 왜 안 맞았지? 와, 씨, 어떻게든 압박 들어가네. 아니, 이거 이렇게 길게 잡아요? 사타하고 강객 이상이에요. 강객 이상. 정크 스핀 냅다 박습니다. 이거 그라운드 킥 있나? 아, 없구나, 없구나. 그물 좋아요. 근데 심리보정이 있지 않나? 나이스. 아니, 왼쪽에서 <laughs> 압박하는 거 미쳤네. 아, 쓱싹 끌고 가. 이거 누가 갈 거야? 이미션 쿨 타임 굴린다는 거거든요. 근데 속날 수도 있어요. 이미션 선쿨 20초인데 곧 옵니다. 이미션 된다. 아, 되네. 이러면 되네. 아, 이미션 맞아요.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어? 사타? 어? 근데 이거 중초 안 돼. 중초 안 되잖아. 중초 되나? 어? 어? 아니 이게? 에이 뭐야 콤보. 야 씨발. 이게 땡깡식인가? 이러면 그물 쓰고 나서 정크 스핀 있거든요. 정크 스핀 바로 씁니다. 핀니 보정이라 평타 안 때리거든요. 미친. 아니 너도 원콤 당해봐야 정신 차리지 건우가. 어? 실험실아. <laughs> 원콤에는 원콤으로. 야, 클로 평타 중초 콤보 미쳤네. <laughs> 길게 끕니다. 일부러 리벤지 쓰게끔 유도한 거거든요. 야, 건투 맞는다 이러다가. 건투 맞아요. 건투 맞아요. 조심해야 돼요. 아이, 이건 생그물밖에 없겠는데? 생그물밖에 없다. 아! 저게 안 맞네. 끝났다. 견제로 끝난다. 내가 맞네.
<laughs> 다 보이는구만. <laughs> 버튼 수작불이네. <laughs> 아, 되나? 잠다는 마인드로 가자, 재훈아. 좋아요. 위상 빠지겠죠, 이러면. 왜냐하면 다음 차례 여스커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피해 없이 만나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적팀 입장에서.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너무 좋은데, 지금? 너무 좋은데? 견제. 비셔스 있거든요.
그물 맞았어요. 이거 태클 들어가면 안 된다. 남부 있어가지고 잘 참았어. 강습 맞아요. 이러다가 복병 깔려가지고 제대로 콤보 안 들어가긴 해. 일어날 때 나무 있어, 나무. 아, 한번 잡아야 되는데. 한번 잡아야 되는데. 제발. 이중투턱을 거는 이유가 바늘이 일직선으로 빠르게 나가요. 레이저처럼. 그거 견제리 넣으려고 그러. 그물 맞거든? 어? 저게 안 맞네. 아, 이거 한번 피해 잡기 너무 힘들다. 칼룽이가 스텝을 워낙 잘 밟아가지고 너무 잘 밟아 지금. 응? 이거 어떻게 해야 돼? 1분 남았어요. 50초. 질풍감 냈다 지르기. 비저스 바로 쓰자. 절지 말고 비저스 바로 씁니다. 베놈마인 마무리.
집을 시작한다.
아, 씨발. 아, 저게. 아, 설마 원숭 나나. 아, 설마. 아, 제발. 턱.
Time to die. Time to die.
아, 위상 빠졌는데. 아, 와. 파이팅. 2kill 했어. 원래는 페파한테 원콤 나는 그림이었거든. 스턴은 떠야지. 어떻게 매번 원콤 납니까? <laughs> 어? 스턴 안 걸렸어요. 스턴 안 걸렸어요. 끌잡이 됐는데 그 파편이 안 맞았어. 파편이. 살짝 좀 억울하겠는데.
가야 됩니다. 일단 위상이 빠지긴 해서 한 번만 잡으면 돼요. 딱 한 번만. 그물. 오, 그라운드 킥 뭐요? 야, 카운터 존나 잘하네. 이러면 그물 정글 스핀 되나? 아, 욕심내면 안 됐다. 그물로 바로 가면 되지 않았나? 그라운드 킥으로 뒤에 잡아야 되나? 아, 이제 스킬이 다 있어가지고 배트메이지가 들어가기 어려워요. 여스파 입장에서 좀 들어가기 어려워. 생그물 각 노려야 될 것 같은데 들어가기 어려워. 정글 스핀, 야, 냈다 박네. 좋았다. 우영아, 포기할 만한데. <laughs> 포기 안 하나? <laughs> 응? 이건 스커인데. 이건 스커인데. 남스파가 맞바가 맞다. 왜냐하면 여스커가 은근 터지거든요. 여레인저한테. 리벤지 때문에 말릴 수도 있어서. 아, 일단 슈아 켜야 되겠다. 슈아 켜야 되겠어. 아니면 들어가 보나? 일단 들어가 보나? 슈아 키나요? 슈아 키고요. 금강새 맞췄죠. 이러면 강권 키고 극딜 가보자고. 강권 키고 극딜. 반대로 suplex 해야죠. 그렇지. 안전하게 뺄 수 있습니다. 이러면 나서 피해주고. 렌탄디도 쏠쏠하긴 하네. 이러다가 이중 그 라이징 샷 맞을 수도 있어서 리벤지 때 잘 뺐어요. 리벤지 잘 뺐어. 그러니까 렌타 쓸 때 라이징 샷 조심해야 되긴 해. 아, 씨, 짜증나. 최대한 렌탄이라도 맞춰주고 죽어보나? 이거는 사실상 힘들어요. 머리에만 맞아도 죽어가지고. 어? 공발? 리벤지 일단 뺐습니다.
와. 리벤지 빠져가지고 질풍만 맞았으면 기회 잡았는데. 어? 나사 피해주고. 맞으면 안 돼. 그물 노려보나? 그물 맞았어요. 다행이다. 뒤졌어. 바로 가자. 아, 오병이도 잘하긴 하네. 와, 각 좋았다. 아, 직접 안 됐어요. 그라운드 킥을 기회 잡이용으로 쓸 수도 있긴 한데요. 자, 봐야 됩니다. 불소 조심, 불소 조심. 분신에 터트리거든요, 저런 식으로. 근데 끌잡으로 안 돼가지고 다행이다. 끌잡으로 됐으면 기회 잡혔을 것 같아. 아, 정크 냅다 박는 건 너무 안 좋았습니다. 리스크가 너무 컸거든. High risk high return이라. 그물 빨리 쓰겠죠? 그물 쓰고 standing combo. Standing combo. 최대한 잡기 바로 써야 돼요. 그래야지 Raging Fury 피할 수 있으니까. 죽일 수 있나? 마운트까지. 아, 바닥에서 죽일 수 있나? 되나? 그렇지. 야, 콤보 봐라, 콤보. <laughs> Raging Fury 깔렸는데도 콤보가 이어지네. 라사 피했다. 다행이다. 킥잡이죠? 마운트 순서할라 했는데 안전하게 빼야 돼. 안전하게. 안전하게 빼야 돼. 카운트 좋았다. 카운트 좋았다. 너무 좋았다. 지금까지 좋아요. 지금까지 좋아요. 건충 오기 전에 한번 압박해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픽스 있나요? 건충의 틈 있습니다. 데노마인 깔아두고.
중초를 노릴 수는 없지 않나? 리벤지 있어가지고. 일단 그물 쓸라나? 그물을 쓰고 난 이후에 정크 스핀을 최대한 맞추려고 하거든요. 이게 리벤지 때문에 스탠딩 콤보가 안 되니까. 픽스 있습니다. 그라운드 킥. 견제로 못 꺼내나? Helter Skelter 같은 걸로. PC 있어요. PC 있어요. 해먹기까지. Helter Skelter 한두 대 맞추면 될 듯. Helter Skelter 압박 들어갑니다. 최대한. Helter Skelter. 센 그물도 있고요. 슬슬. 그물 그렇지! 그렇지! <laughs> 센 그물 왔잖아. 어? 존나 잘하네. 질풍각 길게 끌어봅니다. 스톡 때문에 하지만 중초되거든요. 스톡 심해요. 스톡 심해요. 흰니 보정. 흰니 보정. 그라운드 킥 쓰나? 퀵잡 된다면 마운트까지. 이거 바닥 로우 킥 스톡 안 뜨면 죽어요. 그렇지! <laughs> 이거지! <laughs> 탑탑의 김땡깡이. 할룩이 머리 아프겠다. <laughs> 머리 아프겠어. 2, 3만원 빠져가지고 모르거든요. 기회 잡으면. 아, 너무 신났다. 너무 신나버렸어. 일발 썼어야 됐다, 마지막 때. 내가 먼저 가는 게 맞겠지? 오케이.
그렇지! 다 잘했네.
Alright, baby.
아, 김땡깡이가 마지막 때 쌉 캐리해줬네. <laughs> 잘하네, 여스파.